요즘 중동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꼭 따라붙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뭄, 물부족 같은 키워드죠. 이란에서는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비가 곧 오지 않으면 수도 테헤란을 대피시켜야 할 수도 있다는 말까지 하고, 이라크에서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의 물이 예전의 절반도 안 남았고 남부의 바스라 사람들은 짠물을 섞어 마시며 버티고 있습니다. 시리아는 십 년이 넘는 내전을 견딘 뒤 이제는 비까지 끊기면서 한때 밀밭이었던 들판이 모래바람만 부는 황무지로 바뀌고 있죠. 튀르키예 코냐 평야에서는 지하수를 너무 퍼올린 탓에 땅이 꺼져 거대한 싱크홀이 생기고, 이스탄불과 이즈미르 같은 대도시는 하루가 다르게 물부족 도시라는 표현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요르단은 일 인당 사용 가능한 물의 양이 세계 최저 수준으로 내려앉았고, 예멘에서는 이제는 물이 기름보다 비싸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이렇게 주변 나라들이 역사상 최악의 물위기를 겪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물 걱정을 거의 하지 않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 나라도 똑같이 비가 잘 안 오는 땅이고 국토 절반 이상이 반건조인 사막기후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나라를 두고 물이 마르지 않는 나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 척박한 환경에서 물부족 국가라는 운명을 비켜갔는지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지리적 환경부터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북쪽 일부를 제외하면 대부분이 반건조 기후이고 남쪽 네게브 지역은 완전한 사막 기후입니다. 북부 갈릴리 쪽은 일 년에 팔백 밀리미터 정도 비가 오지만 내륙으로 들어가면 사백 밀리미터 수준, 남부는 이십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옵니다. 한국은 일 년에 평균 천삼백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고 그중 절반이 넘는 팔백 밀리미터 가까운 양이 유월에서 구월 장마철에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이스라엘 남부처럼 일 년에 이십 밀리미터 비가 겨우 떨어지는 지역과 비교하면 정말 다른 행성 이야기처럼 들릴 겁니다. 기후와 환경이 이 정도로 물에 인색하다 보니 이스라엘이 건국 초기에 선택할 수 있었던 물 공급원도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쪽의 갈릴리 호수와 몇몇 지하수층에 의존해 겨우 생활과 농업을 돌려왔었죠. 그런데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농업은 집약적으로 확대되고 여기에 몇 년씩 이어지는 가뭄까지 겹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서 이천 년대 초에는 정말로 이대로 가면 물 때문에 나라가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이 추상적인 우려가 아니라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은 완전히 방향을 틉니다. 비를 기다리는 대신 바닷물을 우리가 직접 민물로 만들어 쓰자는 쪽으로 전략을 바꾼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바닷물을 얼려서 정수하는 실험 같은 걸 해보던 나라였습니다. 다만 당시 기술 수준으로는 비용도 많이 들고 효율도 떨어져서 어디까지나 가능성 탐색 수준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었죠. 이런 실험 단계에서 이스라엘을 한 단계 끌어올린 게 바로 역삼투압 기술입니다. 바닷물에 강한 압력을 가해서 특수막을 통과시키면 물 분자만 지나가고 소금과 각종 불순물은 걸러지는 방식이죠. 이스라엘은 이 기술이 어느 정도 경제성을 갖추자마자 중동에서 가장 먼저 이 역삼투압 방식을 바탕으로 대형 해수담수화 플랜트를 줄줄이 세우기 시작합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 지중해 연안에 아슈켈론, 하데라 같은 대형 시설이 세워지고 이천십삼 년에는 소렉이라는 세계 최대급 담수화 공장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지금은 이들 시설을 비롯해 여러 플랜트에서 하루에 약 이백만 입방미터, 그러니까 이십억 리터가 넘는 바닷물을 식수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 물이 국가 송수관망을 타고 전국 가정과 도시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 결과 오늘날 이스라엘 국민이 마시는 식수의 상당 부분, 약 팔십 퍼센트 수준이 바다에서 온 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갈릴리 호수에서 연간 오억 입방미터 넘게 퍼다 쓰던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양만 쓰고 나머지는 거의 손을 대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비가 와도 좋고 안 와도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한 단계 더 점프를 합니다. 담수화 플랜트가 늘어나면서 생긴 여유분을 그냥 바다로 흘려보내지 않고 오히려 북쪽 갈릴리 호수로 역으로 퍼올리기 시작한 겁니다. 과거에는 갈릴리 호수의 물을 남쪽 도시로 보내는 국가수로가 이 나라 물 시스템의 중심이었는데 이제는 같은 인프라가 반대로 움직입니다. 지중해 연안의 담수화 시설에서 정수한 물을 북쪽으로 다시 끌어올려 갈릴리 호수에 채워넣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에 본격 가동된 이 역방향 수로 덕분에 갈릴리 호수는 비가 다소 부족한 해에도 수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일종의 비상 저수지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에 여유가 생기니 호수 자체와 주변 생태계를 지키는 문제도 같이 풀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물 전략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나라는 버리는 물이라는 개념 자체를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가정과 공장에서 나오는 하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모아 처리하고 그중 대부분을 농업용수로 다시 씁니다. 국제기구 통계를 보면 이스라엘은 생활하수의 약 구십사 퍼센트를 수거해 처리하고 그 처리된 물의 팔십 퍼센트대 후반을 재이용하는데 이 재이용수의 대부분이 밭과 과수원으로 향합니다. 이 비율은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높습니다. 텔아비브 근처에 있는 샤프단이라는 하수처리장은 이 시스템의 상징적인 시설입니다. 이곳에서는 하루에 수억 리터의 하수를 정화해서 지하관로를 통해 네게브 사막 농장으로 보냅니다. 농민들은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지역에서도 도시에서 나온 물을 활용해 과일과 채소를 키웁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런 방식이 환영받았던 건 아닙니다. 하수를 농업에 쓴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온 우려가 토양오염과 중금속 축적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천십 년대 들어 재이용수에 대한 염도, 중금속 기준을 크게 강화했고 정기적인 수질 검사를 의무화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재이용수가 농작물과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일정 수준 안에서 관리할 수 있게 되었고 농업용수의 대부분을 이 처리수로 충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물의 용도를 분명히 나눴다는 점입니다. 깨끗한 담수화물과 지하수는 주로 사람들이 마시고 생활하는 데 우선 배분하고 농업에는 되도록 재이용수를 쓰는 방향으로 설계했습니다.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리하다 보니 도시와 농촌 모두에게 비교적 안정적인 물 공급이 가능해졌습니다. 물론 이 모든 변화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대형 담수화 플랜트 하나 짓는 데만 수억 달러가 들어갔고 해안에서 내륙으로 물을 끌어올리는 송수관과 펌핑 시설에도 또 다른 수억 달러가 필요했습니다. 담수화물은 자연 상태의 물보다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뭄과 물 부족이 초래할 경제와 사회적 비용이 훨씬 더 크다고 판단했고 물은 국가안보라는 인식 아래 과감하게 돈을 쏟았습니다. 동시에 이스라엘은 공급을 늘리는 것만큼이나 수요를 줄이는 것에도 집중했습니다. 수도요금을 현실화해서 물을 많이 쓰면 돈을 많이 내도록 만들었고 전국 수도관망을 정비해서 누수율을 선진국 평균의 절반 이하 수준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이미 있는 물을 새지 않게 지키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양을 절약한 셈입니다. 농업 쪽에도 물 사용을 줄이는 기술들을 도입해서 땅속 뿌리 주변에만 물을 떨어뜨리는 방식을 보편화했습니다. 이런 기술과 정책이 겹겹이 쌓이면서 이스라엘은 가뭄이 와도 물 때문에 나라가 멈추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따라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나라 규모, 정치 구조, 재정 여건이 모두 다르니까요. 그래도 한 가지 분명한 건 기후변화로 가뭄이 더 잦아지고 더 길고 더 극단적으로 변해가는 시대에서 물을 그냥 절약 캠페인 수준으로만 다뤄서는 버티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은 물을 공짜 자연자원이 아니라 에너지와 반도체처럼 전략 산업이자 안보 자산으로 격상시킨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사막 한가운데 있는 나라가 중동에서 가장 물 걱정이 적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도 머지않아 비슷한 선택의 기로에 설 겁니다. 가뭄이 더 잦아지고 기후가 점점 불안정해지는 상황에서 물을 여전히 공짜에 가까운 자연자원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투자와 혁신을 통해 지켜야 할 전략 자산으로 볼 것인가. 이스라엘의 물 이야기는 그 선택에 따라 몇십 년 뒤 풍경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미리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